이 작품에서 이제 댄포스는 역할인데요. 이 역할은 이, 이 지역의 행정, 법률, 종교적으로 최상위에 있는 인물입니다. 이제 직함은 부지사로 되어 있는데, 그러면서도 이제 법관, 소위 판사 능력을 같이 겸한 사람이기 때문에 뭐 자기 말로 삼십이 년 동안 법관 생활을 했다고 하는 사람이니까 법에 대해서 아주 정통한 사람이죠. 그리고 가장 이 지역에서 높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참여한 대기는 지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종교적인 전, 저 분쟁입니다. 일종의 마녀들에 대한 그 판단인데, 그 마지막에 최종 결정을 내리는 그 위치에서 이 연극에 참여를 하게 되는 인물인데, 뭐 그 당시는 일종의 그 여론의 판단 또는 권력의 판단 이런 거에 의해서 정의롭지 못하고 양심적이지 않는 결론도 왕왕 내려졌다는 거. 따라서 아까운 억울한 인생들이 소위 말하자면 희생당하는 이런 예가 종종 있었다. 이건 뭐 이제 근세와 가지고 소위 메카시즘이라고 우리가 일컬어지는 하나 미국에 오십 년대에 있었던 정치적 선풍, 일종의 사회주의자로 몰고 가는 이런 그 정치적 선풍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하는데, 뭐 그걸 패러디해서 한 작품이기 때문에 그런 역할이 이 댄포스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에, 결국적으로는 자기의 오류를 인정하면서도 또 마지막으로 자기 딴에는 상대방을 위정시키면서도 생명을 구해보고자 일말의 노력을 했지만은 결국 그게 이루어지지 못하고 아까운 또 정의로운 양심적인 생명들이 처형당하는 그런 결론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인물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 작품은 워낙에 이제 좀 내용상으로는 좀 방대합니다. 소위 말하자면 어, 종교와 법과 권력과 정의와 양심과 위선, 이것들이 충동으로 오는 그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상당한 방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결국 궁극적으로 뭐냐면 생명의 존중성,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의와 양심을 위해서 그 생명을 희생할 수밖에 없었던 에, 상황, 이런 것들이 이제 이 연극의 중요한 대목이고, 특히 그 권력과 정의, 양심과 위선, 이런 충돌이 이 연극에서 볼만한 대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헤일 대사 가운데도 아주 종교적으로 상당히 의미 깊은 대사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제 헤일 대사 가운데 그 하나님의 거짓말을 써도 살아나는 생명력 존중성에 대한 그런 강조가 대단히 중요한 대사다. 이 작품의 또 포인트고 그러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을 잘 귀담아 들으셨다가 기억해 주시면 대단히 기억에 남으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연극상에서, 연극사상에서 이미 알려진 명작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대 희곡의 아서 밀러 세즈맨 못지않는 명작이다, 이렇게 보시면 또 스케일이 세즈맨보다 훨씬 크다 하는 이러면서 그 규모나 또 작품의 내용이나 또 작품이 시사하는 저 어떤 시대적 정신이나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그 대작에 속하는 작품이기 때문에 뭐 상당히 충족감을 느끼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시련에서 존 프락터 역할 맡은 지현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제가 맡은 프락터 역할은요, 음, 청교도 마을에서 농부로 살고 있는, 음, 그리고 자신의 양심을 지키고 신앙적인 면이나 어떤 면에 있어서도 그 마을에서 존경을 받고 있는 인물이지만 어떤 세력에 속하지 않은 살짝 독고다이 느낌이 나는 그런 캐릭터인데요. 이 사람이 이제 겪게 되는 일이 한번 너무 잘 살고 있다가 어떤 아비게일이라는 여자 아이와 잘못 관계를 맺음으로써 이제 자기가 갖고 있던 모든 것들이 이제 껍데기 벗겨지는 내용입니다. 농부라는 직업이 저한테는 되게 많이 와닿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씨를 뿌리면 거둬야 되고, 그리고 매일매일 그 당시 뉴잉글랜드에서 개척자로서 자기가 일구는 만큼 얻어야 하고, 그리고 씨라는 것은 자기가 죽어야지 많은 생명을 피울 수 있다라는 의미가 있어서 아서 밀러 이분이 와 농부로 선택한 게 굉장히, 원래 사건에서는 술집 주인이었거든, 존 프락터가. 근데 이 작품에서 농부로 했던 이유에 대해서 항상 곱씹고 연기하고 있는 편입니다. 작품이 워낙 좋아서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지만 사실은 사람을 움직이는 힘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개인적인 존재에 대한 질문, 뭐 그리고 사랑 이런 건 것 같아요. 결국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어, 삶과 죽음 그리고 사랑, 이게 사실은 관람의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상황이야 예나 지금이나 사람 사는 건 되게 비슷하게 살고 있고, 어디나 부조리는 있고 어디나 거기에 맞서는 사람은 있지만, 그게 맞서고 싸우고 이런 게 사실은 현상에 보이는 것뿐이지, 사실 그 안에서 개인적으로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리고 진짜 삶은 뭔지, 내가 숨쉬고 사는 게 진짜 어떤 건지, 그런 거에서 전 얘기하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 그 입시 연기, 그리고 연극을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해, 한 번은 다 들어봤을 내 이름이니까요 라는 그 대사는 워낙 무겁기도 하고 워낙 많이 하셔서, 근데 제가 이번에 다시 시련을 보면서 제, 저한테 가장 왔던 대사는 하나님 저는 누굽니까? 라는 대사예요. 마지막에 사막에서 과연 어떤 선택의 기로에 있어서 하나님 전 누굽니까? 존 프락터는 대체 어떤 사람입니까? 라고 하는 그 대사가 저한테는 가장 많이 울림이 있는 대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누구나한테는 한번 던져볼 만한 질문이 아닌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그리고 같이 공연에 참여해 주신 관객분들이 돌아가시면서 물론 자기를 지키는 게, 그리고 자기가 진짜 살아가고 있는 게 뭔가, 전 연극을 하면서 살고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물어, 스스로한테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연말에 정리, 망년회, 스스로한테 망년회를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작품이 아닌가. 네, 저한테는 하나님 과연 난 누굽니까? 이 존 프락터는 어떤 사람입니까? 거기다 존 프락터를 지현주로 넣고 항상 공연하기 전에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련에서 가장 음, 저한테 온 건 굉장히 사소한 개인적인 마음의 울림? 이게 되게 좀 저한테는 좀 큰 일이에요. 워낙 고전이고 그리고 비극적 영웅을 담고 있어서 자칫하면 물론 그렇게도 의미가 있지만 어떻게 하면 이천십오 년대에 개개인적인 의미로 좀 끌어당길 수 있을까라고 제일 저는 많이 고민했거든요. 어차피 우리들의 이야기니까. 그래서 지현준한테도 엄청 많이 물어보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존 프락터랑 비교했을 때 난 어떻게 살고 있는지. 그게 저한테는 가장 큰 발견이에요. 저도 항상 빨가벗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작품 하면서. 네.
아비게일 역할을 맡은 정운선입니다. 네, 아비게일은 시련 작품에서 악의 축을 맡고 있습니다. 어, 존 프락터에 대한 사랑 때문에 그 사랑이 집착이 되고 광기가 돼서 결국엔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너무나 많은 일이 크게 벌어지게 되는 그런 축이 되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 인물은 한 남자를 소유하고 싶고 그 사랑을 쟁취하고 싶은 그 마음의 시작이 되었는데 이게 마녀 사냥이라는 것과 연루가 되어서 사건이 커지고 재판장으로 가지고 결국은 이제 자신의 목숨까지 위태로워진 상황이 되니까 거짓말이 또 거짓말이 되고 또 거짓말이 되면서 온 마을 자체를 발칵 뒤집어버리는 그런 정말 나쁜 악역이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무대가 좀 굉장히 독특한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정면에서 보는 것이 아닌 무대 객석 자리 같은 경우에는 아비게일 같은 경우에는 어른들한테 착한 모습을 보였을 때랑 그다음 뒤를 돌아서 거짓말, 자신의 내면이 드러나는 모습은 사실 뒤에 많이 보여지게 뒷관객님들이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많은 배우들이 앞과 뒤, 사람이 앞모습과 뒷모습이 다른 것처럼 그런 포인트들이 다 있지 않나. 왜냐면 저희 극이 굉장히 심리적인 것들을 많이 다루고 있어서 모든 인물이. 그래서 그런 것들을 포인트로 보시면 조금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 존 프록터랑 하는 대사 중에 그것이 죄악이 될진 몰라도 당신 날 사랑하고 있어요 라는 대사가 이 여자애가 그렇기 때문에 계속 움직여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 그 스스로도 죄악이라는 걸 알면서도 그 사랑을 쟁취하고 싶은 그 욕구가 굉장히 강하다는 게 가장 잘 드러난 대사라고 생각을 해서 이것이 죄악이 될진 몰라도 당신 날 사랑하고 있다고. 스스로 그 사랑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있기 때문에 더 그것에 대한 것들이 욕구가 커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련은 시련입니다. 근데 그 나쁜 의미의 시련이 아니라 살면서 여기 나온 모든 인물이 그런 것 같아요. 각자 어떤 선택의 순간에 계속 놓이게 되는데 그 순간 자기 자신하고 딱 만나지는 것 같아요. 자기 자신과 만나졌을 때 스스로가 더 크게 느껴지는 것들을 결국은 우리는 선택을 하게 되잖아요. 그걸 통해서 또 다른 시련을 겪게 되고 그러면서 성장을 하게도 되고 퇴보를 하게도 되고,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시련은 시련인 것 같습니다. 네.